1주택자인데 지방 미분양 아파트 추가로 사면 세금 폭탄 맞을까 걱정되시죠? 걱정 마세요. 지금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 딱 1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. 첫째, 취득세. 주택수 미포함 아파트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서 2주택자가 아니라 1주택자 기준으로 1에서 3%의 기본 취득세율이 적용됩니다. 다주택자 중과가 없습니다. 둘째, 양도소득세. 기존 주택을 팔 때도 1주택자 혜택 적용. 중요한 것은 일시적 2주택자로 3년 내 처분 조건 없이 3년이 경과한 후 기존 주택이 처분돼도 다주택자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. 셋째, 종합부동산세. 종부세도 기존 1주택자 공제의 낮은 세율까지. 2주택자 불이익 없이 1주택자 혜택 그대로. 결론. 지방 준공 후 미분양 6억 원 미만 아파트는 주택수 미포함 적용. 취득세, 양도세, 종부세 모두 1주택자 혜택 적용. 혜택 적용은 올해 말까지니 다주택자분들은 꼭 챙기세요.